좋다. 오케이. 제가 봐볼게요. <laughs> 김지수, 치추 지슝 인간 디올? <laughs> 아하, 95년 1월 3일 블랙핑크 ISTP A형. 지금까지는 거의 비슷해요. 아? 비주얼 허당? 강함. <laughs> 너무 다른 걸 썼어. 여기는 강함. 전 강한데 허당이라 쓰면 어떡해요. 취미, 게임, 영화, 드라마, 독서. 아, 독서를 진짜 안 한 지 오래됐다. <laughs> 책을 근데 항상 사거든요. 지금 안 끝낸 애들이 쌓여있어요. 제가 얼마 전에 새로운 OTT를 결제했거든요. <laughs> 좌우명 성실? 이거 뭐야? 제가 한 말이에요? 귀차니즘이라고 아까 썼는데. 성실하긴 해요. 왜 성실하냐면은 귀찮아서 성실한 건데 밀어놓으면은 나중에 해야 되는 게 너무 귀찮아서 빨리빨리 해결하거든요. 저는 모든 걸 빨리 다 처리해요. 이렇게 뭔가가 오면 바로바로 처리해요. 바로바로. 그래서 막 카톡이나 일 같은 것도 저는 진짜 빨리 없애거든요. 빨리빨리 빨리. 왜냐면 남겨놓으면 어차피 나중에 언젠가 답을 해야 될 것 같은. 보라색, 파란색. 뭐 파란색도 좋아하지. 보라색이 제일 좋아요. 훠궈, 라면, 커피, 우유 다 좋아해요. <laughs> 딸기 좋아하긴 하는데 요즘 복숭아가 더 좋고, 라면은 얼마 전에 라면을 부셔 먹고 성이 안 차서 라면을 끓여 먹었어요, 또. <laughs> 진짜 징하다. 라면을. <laughs> 좋아하는 동물. 토끼랑 호랑이 또 너무 다르잖아. <laughs> 이름만 토끼예요. <laughs> 좋아하는 숫자 4. 싫어하는 거 민트초코, 양파, 벌레. 양파? 나 양파 좋아하는데? 벌레 싫어한다. 벌레는 진짜 싫어하는 게 아니라 무서워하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는 달라요. 똑바로 해야 돼요. 저는 벌레가 진짜 무서워요, 그냥. 다시 태어난다면 먼지. 아, 이거 제 중학교 때인데. 중학교 때 제가 먼지가 너무 되고 싶어서 그 슈몬을 만든 거잖아요. 먼지랑 강아지 풀이랑 사실 좀 비슷한 결이에요. 왜냐면 저는 이제 바람 불면은 그냥 이렇게 흘려가고 싶거든요. <laughs> 막 떼굴떼굴 굴러가는 거 보고 제가 아, 그냥 나 학교 다닐 때 이제 너무 놀고 싶으니까 아, 그냥 나 저 먼지고 싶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. 강아지 풀도 이렇게 흔들리는 걸 보고 제가 확정을 지은 거거든요. 비슷한 느낌인데 먼지, 강아지 풀. 특이사항, 눈물이 없는 편. 고소공포증. 고소공포증까지는 아닌데 굳이 왜 높은 곳을 가야 하지라는 생각이 있을 뿐이에요. 왜냐면 저는 산도 올라가는 거 좋아하고 높은 데서 다리 같은 것도 잘 건너는데 떨어져야 되는 게 싫은 거죠. 떨어지는 거. 자이로드롭, 바이킹, 번지점프 막 이런 것처럼. 눈물이 없는 편? 눈물이 있긴 하죠. 있는데 컨트롤을 잘할 뿐이에요. <laughs> 굳이 여기서 눈물을 흘려야 하나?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눈물이 쏙 들어가는 타입? 성격, 분위기 메이커. 분위기 메이커? 이 말이 얼마나 부담스러운데요. 마치 내가 거기 가면은 막 신나야 될 것 같잖아. <laughs> 웃수죠. 되게 막 저보고 웃기다고, 진짜 웃기다 이러는데 웃긴 거야? <laughs> 저는 그냥 모르겠어요. 특이사항 없다고 했구나, 나는. 진짜 없는 것 같은데? 거의 비슷비슷하네요.
무슨 짐꾼 같다. 이거 거북이 등껍질이 아니라. 네, 이렇게 저의 프로필을 다시 써봤는데요. 블링크도 한번 써봐 주세요. 이거를 빈칸에. 근데 이거 너무 쉽다. 이거 다음에 한번 제가 더 깊게 저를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이제 생일의 필수 코스인 인생 네컷을 찍으러 가볼까요? <laughs> 근데 이게 왜 생일의 필수 코스잖아요. 아시죠? 찍으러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